최근에 보신 영상 있으십니까?
누구 거야?
아, 누구 거든.
요새는 이제 요새는 죽어나간다는 얘기는 없던데요.
맞죠, 맞죠.
예, 요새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죠. 살살 살아납니다. 이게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뭐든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나 죽겠다 막 합니다. 근데 내려가는 것도 얘기를 안 해요.
맞아요. 반갑습니다. 쇼엠TV의 홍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laughs> 아, 제가 오랜만에 찍습니다.
네.
1, 2년 전에 8만 구독자일 때.
아, 기억하시네요?
아, 정확하게 기억납니다.
네네네.
지금 23만 정도 됐던데.
아, 네, 22만 조금 넘었습니다.
한 1년 동안에 15만 원이 늘었는데 저는 그동안에 한 1만 정도 늘었나?
네네. <laughs>
<laughs> 아무튼 지금 이제 진짜 대형 유튜버 이제 모시고 제가 요새 중고차 가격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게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요새 많이 바쁘시던데 어디에서 요새 중고차 팔고 있습니까?
네네네. 저 지금 부산점도 있고요. 또 수원점도 있고요. 왔다 갔다 많이 하고 있고, 또 다른 뭐 피자 뭐 이런 것도 하고 있어서, 네, 골드 피자 뭐 이런 것도 하고 있어서, 네네, 하고 있어서 정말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아, 고르도 피자. 서면에 고르도 피자. 대단하다.
네, 일하고 퇴근하고 일하고 퇴근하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그 연애는 합니까?
연애 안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안 했는데 지금 계속 안 합니까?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잘생긴 인물 키 크도 크고 몸도 좋은데 그거 어디다 씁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중매 쪽 한번. 네.
<laughs> 아니, 나이 30인데 무슨 중매고.
근데 정말 놀란 게 얼굴 나오셔도 됩니까?
아, 나오면 되죠, 좀 이따가.
아, 그러면 솔직히 저는 제가 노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아,
아, 그렇지.
제 영상 보면은 서른으로 안 봐요. 근데 아니, 깜짝 놀랐다니까.
<laughs>
저보다 동생입니다, 동생.
한 살 동생.
저는 중학교 때부터 30살 소리 들어가지고
네.
<laughs> 자, 형님이라 불러봐라.
괜찮아요.
아, 형님. 아, 왜 그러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부싼카 형님.
자, 여기 부산가님은 올해 나이가 30살이고, 여기는
아, 네. 서른입니다.
올해 29살입니다.
와, 이 몰래 카메라 아니에요.
몰래 카메라 아닙니다.
와, 이거 여자친구 있으십니까?
아, 예, 있습니다.
세금 더 내세요.
아.
세금 더 내세요, 지금.
<laughs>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친구도 중고차를 조금 알아.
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아, 좀 알아. 그래서 뭐 둘이 만담 형식으로 내가 진행해 볼게요.
네네네. 아, 예, 말씀하십시오.
자, 일단 제가 궁금한 건 요새, 그러니까 최근에 유튜브에도 많이 나왔지만 금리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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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리가 많이 올라갔죠?
아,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뭐 중고차 대환 대출부터 해가지고 뭐 돈 대출해 주는 것부터 해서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중고차 업자들이 죽어난다고 하면서 중고차 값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네네네. 네. 아하. 한동안 유튜브 여러분들 자동차를 검색하면 중고차 채널뿐만 아니고 자동차 모든 채널 또는 뭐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사이버 레카 같은 채널들을 보면은 한동안 중고차 자동차 금리에 대해서밖에 안 했어요. 뭐 중고차 망했습니다.
맞아요.
중고차 시장 폭락, 뭐 단군 이래 이런 키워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한번 접해 보셨을 건데 지금 혹시 최근에 보신 영상 있으십니까?
맞지? 누구 거야?
아, 누구 거든.
요새는 이제 요새는 죽어나간다는 얘기는 없던데요.
맞죠, 맞죠.
예, 요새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죠. 살살 살아납니다. 이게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뭐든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나 죽겠다 막 합니다. 근데 내려가는 것도 얘기를 안 해요.
맞아요.
사실은 지금 기준금리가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중고차 금리는 한번 올라가다가 꺾였습니다.
맞아요.
지금 한번 꺾였어요. 금리가 내려갔어요.
지금 부동산 대출도 많이 내려가고 조금씩 이제 전세 매매 대출도 다 내려갔어요.
네. 맞아요. 내려갔어요. 네, 내려갔어요.
예.
아, 부동산도 그래요?
부동산도 그래, 똑같아요.
아, 항상 부동산이랑 자동차가 함께 가더라고, 중고차가. 네, 중고차가 지금 시장이 좀 살아났어요.
아,
살아나서 사실은 손님이 그때 약간 뚝 끊겼다가 지금은 또 계속 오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점은 지난 거네요.
그렇죠.
중고차도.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신차는 우리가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중고차는 공급과 수요가 맞물려서 가격이 형성되는 게 중고차인데 시세가 형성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약간 다시 올라가고 있다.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는 올라가고 있어요.
그럼 이제 그러면 중고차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네요.
네,
근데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네네.
여기 지금 뒤에 two shot이 여기는 저기 저 중국에서 무슨 뭐 요리사 하는 저 중국 사람 같고 여기도 저기 저 동남아 쪽에 지금 한국에서 찍는 건데 왠지 한국
네네네. 저 동남아죠. 예. 예.
저희는 또
예.
아닌 것 같다.
글로벌 아닙니까?
아.
또 슬럼이 글로벌.
<laughs> 니 중고차 좀 아는데 이거 말하는 거 좀 아나?
아, 근데 뭐 이까지는 정확하게 이제 세세하게는 잘 모르는데 저도 이제 대표님들하고 약간 얘기를 하면서 조금 금리가 좀 올라가서 지금 이제 망했다, 지금 안 하고 싶다, 막 다 던진다 이런 생각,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니까 힘든 걸 알고 있어요.
그래, 뭐 그런다고 얘기했었잖아.
저는 사실 뭐 대리로 좀 팔아주는 그런 거라서
지금은 그러면 다시 올라왔는지는 잘 모르네.
저는 아직 안 올라오네요. 저는 아직 안 올라왔어요. 왜냐면 제가 대리로 이제 팔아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도 좀 느끼긴 느껴요.
아, 하니까
그 한 진짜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문의가 많이 하는데 요새는 헛방친 손 거의 너무
네. 맞아요, 맞아요.
또 끊겨.
많아가지고.
맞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는 100이었다면 100으로 다 회복한 게 아니라 100에서 한 40, 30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지금 40, 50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구매자는 사실 중고차는 한 번 사면 중고차 관련 채널을 아예 안 봐요.
아, 맞아요.
네, 안 봐요. 그리고 내가 살 때 필요로 하는 정보성 채널이지 사실은 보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는 계속 접하다 보니까 이게 저점이다 고점이다 대충 느낌이 오거든요. 아, 올라가겠다. 아, 요 정도 내려오겠다. 대충 감은 와요. 무조건 내려간다 이런 건 아니지만 경매장 시세를 봤을 때 불과 한 달 전과 지금 비교했을 때 많이 올라갔어요.
아, 맞아요. 영상 많이 봤어요.
그 말은 뭐냐면 도매가가 올라갔으니까 소매가가 같이 올라가겠다. 요렇게 저는 판단을 내린 거죠. 네.
중고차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사야 되네.
지금 사거나 아니면 지금 아직 조금 감가가 많이 되는 게 있어요. 대형차 위주.
아, 지금도 대형차는 계속 아직까지 회복이 안 됐어요.
예. 그렇죠. 회복이 안 됐어요. 아직 세게 맞아가지고 회복이 안 돼. 그런 거는 사실 올리기도 민망해요.
아,
4천만 원에다가 350, 3,500만, 500만 원 깎았어요. 깎았다가 내일 다시 3,700만 원 올리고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런 차들이 좀 빠지긴 해요.
아, 많이 빠집니다. 지금 많이 빠져요.
지금 빠지고 있네.
지금 이슈화가 된 게 불과 한 3개월, 4개월 전이었거든요.
네.
그때 딱 구매를 하셨던 분은 최고점에 산 거예요. 맞죠? 딜러가 매입을 할 때.
그렇죠, 그렇죠.
맞죠? 근데 보통 중고차 대출 상환 기간이 3개월에서 6개월이에요. 지금 딱 나오는 시기거든요. 지금 내가 만약에 1억을 대출을 해서 만약에 요 분이 뭐 마세라티다, 마세라티를 샀어요.
마세라티 탈 딱 사기꾼같이 생겼네.
예. 아, 약간, 아, 그 정도는 아닌데 임꺽정처럼 생겼습니다.
그 원래 돼지 육수 문신충.
예. 예. 아니요. 말 타고 다닐 것
문신 없습니다.
<laughs> 아이, 농담이다.
같아요. 말 타고 다닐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말 타고 다닐 것 같아요. 조선시대 말 타고 다닐 것 같아요.
그래, 마세라티에다가 담배도 막 피고 담배 막 꽁초
예.
페라리는 아니고 그냥 말 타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막 꼽아놓고 막. 마세라티 차주님들 미안합니다.
<laughs>
그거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예.
예.
만약에 마세라티 내가 1억 주고 들고 왔다. 안 팔리면 어떡해요? 빨리 팔아야 되잖아. 내 빚이 내 대출 이자가 계속 나가는데 그거를 털어내는 시기가 지금쯤이에요.
그렇죠.
대형차는. 근데 소형차 만약에 800만 원짜리 차다. 안 부담스럽잖아요. 800만 원 안 팔려도 그만인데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1억이랑 800만 원 다르니까.
맞죠.
그러니까 대형차는 아직 노려볼 만하고 소형차 뭐 1,000만 원대 이런 거는 사실 시장이 안 좋을 때에도 금액이 팍팍 꺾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체감을 잘 못했었어요.
나도 영상 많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소형차들은 뭐 유튜브 보고 많이 떨어져서 갔는데
맞아요.
예.
똑같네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지금도 반등 안 했고 대형차부터 이제 꿈틀꿈틀 하겠지만 지금도 이제 딱 저점으로 잡을 수 있는 아직은 기회네.
똑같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 네네네. 아직까지는 기회죠. 예, 예.
그래도 경매 시장을 보면서 바닥은 잡은 것 같다.
네. 아, 맞습니다.
아, 결론은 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 조금 기회다.
네네네. 예. 아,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가격적으로 봤을 때. 예.
지금 보니까 우리가 영상이 이제 길어지니까 1편 나왔네 벌써.
아, 벌써 1편 나왔어요.
아, 1편 나왔습니다.
<laughs> 예.
아, 1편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2편에 대한 내용은 저희가 그거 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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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부산에도 계시고 수원에도 계시잖아요.
네네네네.
사실 부산 사람 저도 옛날에 그랜저 HG를 살 때 수원에서 사왔거든요.
네.
그랜저 H 살 때.
아, 진짜요? 네네.
왜냐면 부산에 보다 인천, 또 그 제일 그 허위 매물의 성지 인천이나 수원 이쪽에 매물이 엄청 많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부산하고 수원에서 둘 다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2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은 얘기 해줄 거죠?
아, 제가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부산이 좋습니까? 서울, 수원이 좋습니까?
둘 다 좋은데.
<laughs> 그래요? 둘 다 좋아요.
좀 이따 보십시오.
알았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2편에서 봅시다.
맞아요. 제가 이거 진짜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사실은 저밖에는 대답 못할 거예요.
Yeah.
왜냐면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